우리 아동부 친구들 한 주간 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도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볼게요. 오늘은 삼과 가인이 아벨에게 죄를 지었어요 라는 말씀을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창세기 사 장 사 절의 말씀이에요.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어, 우리 친구들에게도 언니, 누나, 형, 오빠나 동생이 있지요. 아담과 하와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 어, 형제였어요. 이들의 형제의 이름은, 첫째 아들의 이름은 가인이었고 둘째 아들의 이름은 아벨이었어요. 어, 어떠한 일을 했을까요? 이들은 가인은 농사를 짓는 농부였고 아벨은 양을 치는 목자였어요. 어느 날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할 때가 되자 가인과 아벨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가인은 곡식을 가지고 아벨은 양의 첫 새끼를 가지고 제물로 드리면서 제사를 드렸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는 받으셨지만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어요. 이러한 일 때문에 가인은 너무나도 화가 났답니다. 하나님께서 왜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을까요? 가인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지만 가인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제사를 드린 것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제사를 드렸어도 평소에는 죄를 지으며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삶을 살았어요. 우리가 가인의 모습을 보면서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 있어요. 우리도 매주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우리들이 떠들고 장난으로 드리는 예배, 부모님 말씀도 평소에 안 듣고 열심히 살지도 않으면서 드리는 예배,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지 않으세요. 우리가 평소에 삶도 열심히 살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도 충실해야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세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믿음으로 예배 드려요. 마음으로 예배 드려요. 삶으로 예배 드려요. 자, 하나님께서는 가인이 화가 난 것을 아시고 가인에게 말씀하셨어요. 가인아, 너는 왜 화를 내고 있니? 왜 너의 마음은 깨끗하지 못하니? 너의 마음이 깨끗하지 않으면 죄가 너의 마음속으로 들어간단다. 그러니 네 마음을 잘 다스리도록 해라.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가인의 삶은 어떠했을까요? 사실 가인은 변하지 않았어요. 가인의 마음속에는 더러운 것들로 가득했어요. 거짓, 분노, 미움, 시기들로 가득했어요. 결국 이 가인은 아벨을 만나자고 했어요. 아벨을 만난 가인은 어떻게 했을까요?
안타깝게도 가인은 아벨을 죽였어요. 그리고 가인은 어리석게도 아무도 본 사람이 없으니 내가 아벨을 죽인 걸 모를 거야 라고 생각했어요. 성경에 나오는 최초의 살인사건이에요. 그런데 정말 몰랐을까요? 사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셨어요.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물으셨어요. 가인아, 내 동생 아벨은 어디에 있느냐? 가인은 자신의 한 일에 대해 거짓말을 했어요. 저는 아벨이 어디에 있는지 몰라요. 왜 저에게 물으세요? 제가 동생을 돌보는 사람인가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가인아, 너의 동생이 억울한 목소리가 나에게 들렸다. 가인은 더 이상 자신의 죄를 숨길 수 없었어요. 결국 가인은 이 땅을 떠나게 되었어요. 가인은 자신의 농사를 지은 땅으로부터 저주를 받았어요. 가인은 농사를 지어도 열매를 맺지 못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살던 곳에서 쫓겨나 세상을 방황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하나님, 제가 받은 벌이 너무 무거워요. 누군가 저를 해칠까봐 너무나도 두렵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가인을 내쫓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너를 해치지 않도록 내가 도와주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가인을 불쌍히 여기셨어요. 우리 마음으로 한번 받아들여 볼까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세요. 가인처럼 하나님을 속이려고 하면 안 돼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솔직하게 말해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 앞에 솔직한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는 어, 신령과 진정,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예배를 드리는 것이 필요해요. 아벨처럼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를 드려요. 우리 한 번 더 따라서 같이 읽어볼까요? 믿음으로 예배드려요. 마음으로 예배드려요. 삶으로 예배드려요. 자, 우리 믿음으로, 삶으로, 마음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다 같이 기도할게요. 진실한 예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가인처럼 거짓말하고 미워하고 싸우는 삶을 살면서 드리는 예배, 장난치고 떠들면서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아벨처럼 믿음의 예배, 마음의 예배, 삶의 예배를 드리게 도와주세요. 제가 마음과 힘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일주일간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